하나님의 말씀 에스더서 2장 1절만 봉독하겠습니다. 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의 노가 그치매 와스디와 그의 행한 일과 그에 대하여 내린 조서를 생각하거늘. 이제 왕의 노가 그쳤다. 시간이 좀 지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왕비를 이렇게 폐위시킨 이 사건을 이 왕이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후회도 했을 것이고 자기가 잘못한 것을 생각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2절에 보시면은 왕의 시신들이 아리되 왕은 왕을 위하여 아리따운 처녀들을 구하게 하시되, 또 이 신하들이 또 이제 왕을 부추겨서 이제 아리따운 처녀를 구하라는 이런 또 모사를 내놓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국 각도의 관리를 명령하여 아리따운 처녀를 다 도성 수산으로 모아 후궁으로 들여 궁녀를 주관하는 내시 헤개의 손에 붙여 그 몸을 정결케 하는 물품을 주게 하시고 왕의 눈에 아름다운 처녀로 와스디를 대신하여 왕후를 삼으소서. 왕이 그 말을 선히 여겨 그대로 행하니라. 이 이름 보면은 왕의 눈에 아름다운 처녀, 이것은 페르시아 전통법에 따른다면은 페르시아 왕은 반드시 페르시아 여자와 결혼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왕후는 반드시 페르시아의 7대 귀족 가문 중에서 선택되어야 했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신하들이 출신과 상관없이 그 모집된 여자 중에서 왕후를 택하도록 제안한 것, 이것은 아하수에로 왕으로 하여금 선택의 여지가 없이 보다 더 넓게 이제 아름다운 여인을 갖게끔 이렇게 제안을 했고요. 이에 왕은 좋게 여겼다는 것입니다. 귀족 가문 출신 중에 왕후를 뽑는 경우보다 훨씬 더 용모가 아름다운 여자를 왕후로 삼는 것이 왕에게는 더 기쁨이었다, 더 좋게 생각됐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말을 선히 여겨서 그대로 행했다는 것입니다. 도성 수산에 한 유대인이 있으니 이름은 모르드개라. 저는 베냐민 자손이니 기스의 증손이요 시므이의 손자요 야일의 아들이라. 모르드개, 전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유다 왕 여고냐와 백성을 사로잡아 갈 때에 모르드개도 함께 사로잡혔더라. 모르드개는 베냐민 자손인데 저의 삼촌딸 하닷사, 유대 이름입니다. 곧 에스더, 에스더는 바벨론 이름입니다. 그래서 삼촌의 딸이니까 자기하고 사촌이죠. 자기 사촌인 에스더, 부모가 없습니다. 용모가 곱고 아리따운 처녀입니다. 그 부모가 죽은 후에 모르드개가 자기 딸같이 양육했습니다.
그래서 왕의 조명이 반포되며 처녀들이 도성 수산에 많이 모여 헤개의 수하에 나아갈 때에 에스더도 왕궁으로 이끌려가서 궁녀를 주관하는 헤개의 수하에 속하게 됩니다. 헤개가 이 처녀를 기뻐하여 은혜를 베풀어 몸을 정결케 하고 정결케 할 물품과 일용품을 곧 주게 되고 왕궁에서 의뢰히 주는 일곱 궁녀를 주고 에스더와 그 궁녀들을 후궁 아름다운 처소로 옮기게 됩니다. 그런데 에스더가 자기의 민족과 종족을 고하지 아니했습니다. 왜냐하면 모르드개가 고하지 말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모르드개가 날마다 후궁들 앞으로 왕래하며 에스더의 안부와 어떻게 될 것을 알고자 하더라. 이 모르드개는 에스더가 왕후가 되기를 간절히 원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민족과 종족을 고하면은 이 왕후에서 탈락될까봐 이렇게 두려워서 그 말을 고하지 말라고 한 것이죠. 그래서 이 당시에 페르시아 사람들은 세계에서 유일하게 유일신 섬기는 이스라엘에 대해서 굉장히 배타적이며 이들을 견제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과정 속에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적인 섭리가 개입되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12절 보시면은 처녀마다 차례대로 아하수에로 왕에게 나아가기 전에 여자에 대하여 정한 규례대로 12달 동안을 행합니다. 6달은 몰약기름을 쓰고 6달은 향품과 여자에게 쓰는 다른 물품을 써서 몸을 정결케 하는 기한을 마칩니다. 처녀가 왕에게 나아갈 때 그 구하는 것을 다 주어 후궁에서 왕궁으로 가지고 가게 합니다. 저녁이면 갔다가 아침에는 둘째 후궁으로 돌아와서 비빈을 주관하는 내시 사스가스의 수하에 속하고 왕이 저를 기뻐하여 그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면 다시 왕에게 나아가지 못합니다. 이런 이제 규례대로 이제 모르드개의 삼촌 아비하일의 딸 곧 모르드개가 자기의 딸같이 양육하는 에스더가 차례대로 왕에게 나아갈 때에 궁녀를 주관하는 내시 헤개의 정한 것 외에는 다른 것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모든 보는 자에게 깸을 얻더라. 굉장히 미모가 특출한 것으로 여기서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는 자의 눈에 은혜를 얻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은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됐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하신 것이고요. 아하수에로 왕의 7년 10월 곧 데벳월에 에스더가 이끌려 왕궁에 들어가서 왕의 앞에 나아갑니다. 왕이 모든 여자보다 에스더를 더욱 사랑함으로 저가 모든 처녀보다 왕의 앞에 더욱 은총을 얻은지라. 왕이 그 머리에 면류관을 씌우고 와스디를 대신하여 왕후를 삼은 후에 이제 왕이 에스더를 이뻐하고 이제 기뻐해서 왕후를 삼았다. 이것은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모든 처녀보다 더욱 은총을 얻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왕이 이제 에스더를 위하여 크게 잔치를 베풉니다. 에스더를 위한 잔치인데요. 모든 방백과 신복을 향응하고 또 각도의 세금을 면제하고 왕의 풍부함에 따라 크게 상주니라. 큰 잔치를 베푼 것입니다. 에스더를 위한 것이죠. 그리고 이제 또 처녀들을 다시 모을 때에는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앉았더라. 대궐문에 앉아서 이제 후궁을 뽑기 위해서 이제 다른 처녀들을 모으는 것을 여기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에스더가 이제 모르드개의 명한 대로 그 종족과 민족을 고하지 아니하니 저가 모르드개의 명을 양육받을 때와 같이 쫓음이더라. 그래서 이제 모르드개 명한 대로 아직도 종족과 민족을 고하지 아니했다. 이것을 말씀하고요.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앉았을 때에 문지킨 왕의 내시 빅단과 데레스 두 사람이 아하수에로의 왕을 원한하여 모살하려 하거늘, 이제 이 두 사람 신하가 이제 왕을 모살하려는 그런 계획을 갖고 있었습니다. 이것을 모르드개가 알게 되었고 이것을 왕후 에스더에게 고하게 되고 에스더가 모르드개 이름으로 왕에게 또 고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하여 실정을 얻었으므로 두 사람을 나무에 달고 그 일을 왕의 앞에서 궁중 일기에 기록하니라. 이 모든 사실을 알고 이제 그 왕을 이제 모살하려는 두 사람을 죽이게 되고 이것을 이제 궁중 일기에 기록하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이 나중에 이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제 모르드개가 이제 높은 자리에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1절부터 4절까지 에스더 2장을 정리하면은 1절부터 4절까지는 새 왕후 간택을 위한 명령에 따라서 이제 에스더가 왕후가 됐고요. 이제 분명히 페르시아 7대 가문의 여자와 결혼해야 한다는 사실이 법으로 정해진 것은 아니지만 간섭적으로 전해졌는데 그 간섭을 무시하고 왕이 새로 결혼할 수 있는 여자의 국적 신분에 대한 규정을 없앴고 이것 때문에 이제 에스더가 왕후로 뽑히게 되었다는 거, 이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주권이고 섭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을 보면서 계속 이들은 그릇된 판단을 하고 그릇된 또 이렇게 결정을 내리고 이제 또 쾌락을 쫓아간다. 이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결국은 에스더가 왕으로 이제 결정이 된 것이고요. 5절부터 18절까지는 에스더가 왕으로 결정이 됐는데 모르드개와 에스더의 신앙관을 여기서 잠시 살펴본다면은 분명히 모르드개는 이제 베냐민 혈통을 가졌고 바벨론 포로로 끌려온 사람 후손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이 이방인과 결혼할 수 있느냐? 이거는 절대 결혼할 수가 없고 페르시아 궁중 음식을 마음대로 먹을 수 없는데 이런 이제 신앙, 민족성을 생각하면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일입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이 궁중 음식은 이들이 이방신을 섬기고 그 제사를 지낸 후에 내놓는 음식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을 정말 섬기는 이 신앙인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서 모르드개가 에스더를 이렇게 왕으로 세우려고 계획을 했나? 이것을 생각해 보면 모르드개의 마음을 우리는 모르지만 유대인을 구원하려는 그런 하나님의 계획하에 모르드개도 계속 유대인들이 핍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 왕후의 자격을 갖춘 에스더를 통해서 유대인이 이제 보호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들의 신앙, 이들의 바른 태도, 그것은 여기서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모르지만 결국은 이들의 결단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구원받는데 에스더가 죽으면 죽으리라는 이 믿음을 가지고 나아갔다는 것을 보면은 또 하나님 뜻을 알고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민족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으로 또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19절부터 23절까지는 이제 그 왕을 모해하려는 그 음모를 알고 그것을 폭로했습니다. 그래서 에스더가 왕에 오른 후에 이제 그것을 알고 에스더에게 고하고 에스더는 또 왕에게 고해서 알게 되어서 결국은 이것 때문에 모르드개가 높은 관직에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조용히 천천히 진행시키고 계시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모르지만 이제 그 하만이 나중에 등장해서 이스라엘을 이제 몰살시키려는 그런 계획을 하나님이 다 알고 계셨기 때문에 모르드개와 에스더를 미리 준비시키셔서 이들을 사용해 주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의 마음까지도 하나님께서 주관해 주셔서 이제 그 여호와 신앙 그 안에서도 이제 이방인과의 결혼 절대 안 되지만 그것까지도 이제 내려놓는 그런 일을 하게 된 것이고요. 그래서 이것을 보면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어진 그 어떤 은사, 어떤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 하나님 이 일을 어떻게 하나님이 생각하실까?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하시는 일은 이제 모든 것을 초월해서 하나님이 일을 진행해 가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 하나님이 정해준 그 테두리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순종하고 의지하고 나아가는데 때로는 이렇게 하나님의 또 심오한 계획 안에 또 이들이 또 이스라엘을 잠시 이스라엘 백성을 잊어버리고 또 순수 신앙을 지키지 않는 이 모습 속에서 또 하나님이 일을 진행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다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끝까지 우리가 중간, 시작과 중간과 끝이 있는데 우리 신앙이 끝까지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따르고 주님의 뜻을 날마다 구하고 의지할 때 주님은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고 끝에는 결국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하나님 뜻에 합당한 그런 삶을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서도 우리를 통하여 이루시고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